제가 신신애 씨 그 춤을 따라해봤어요.
어.
땀이 땀이 얼마나 나는지 라인 댄스처럼 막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막 흔드시더라고요.
아무나 못해요.
아무나 못해요.
예.
저 젊은 사람도 못하겠더라고요.
그럼요. 네.
네.
자, 정말 저 십일만으로 알고 있걸랑요.
네.
상주 시민이. 근데 지금 오신 분들이 십이만이 왔으니까요. 옆 동네에서 다 오신 거예요. 나머지는. 네, 그래서 집에 어떠고 이렇게 오셨냐 그랬더니 경찰서에서 다 한 번씩 지금 지키고 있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네. 대문 앞에서 다 총 들고 있다니까 여러분 끝나고 가시면 되겠습니까? 네. 자, 이제 뭐 마지막 한 분 남았는데 이분 끝나고 이 마이크 좀 해주세요.
제 마이크.
예, 계속 사정을 하네.
네. 아유, 네. 자꾸 제게 문제인가 봐요. 네, 앞에 마지막 참가자 멘트를 세 번이나 했는데 중계차에서 제 목소리를 못 가져가셔가지고 계속 다시 가는 거예요.
<laughs>
근데 여러분 마지막 참가자가 이렇게 계속 엔지가 났으니까 더 응원의 박수가 필요하겠죠?
네, 향기 씨, 꽃감 먹어봤어요?
네.
꽃, 꽃감?
꽃감?
예.
꽃감 먹어봤어요.
저 시장님, 시장님, 예.
어, 꽃감 여기 있네. 꼭 여기 있어.
어?
어머, 나 여기 전국 노래자랑인 줄 알았어요. 이렇게 꽃감 갖다 주시고.
<laughs> 야, 이 상주에 와서 진짜 꽃감을 못 먹고 갈 뻔했는데, 자, 장모님, 장모님 딸 걱정하지 마세요.
아우, 감사해요. 네, 아우, 네. 장모님.
예.
<laughs> 딸 없어.
없어? 왜 하필이면 또 저, 예.
시어머니, 시어머니, 네, 시어머니.
<laughs> 아직 결혼 안 했어요.
<laughs> 네.
네. 자, 그 몇 개예요?
아유, 꽃감 잘 먹겠습니다. 몇 개, 알, 알면 뭐 하시게요?
왜냐면, 왜냐면 작가도 하나 줘야 되고, 피디도 하나 주고 나머지 우리가 먹자고요.
네, 두 개씩 나눠 먹을까요? 네네.
예.
아니, 제가,
미안합니다. 아니, 우리 저 힘전, 저 박연숙 부이사장님 미안해, 우리가 먹을게요.
네, 네.
예.
네.
자, 전국의 대표적인 심사위원들 다 와 계시네.
아니, 네, 대표적인 심사위원들 다 와 계신데, 저 박연숙 무용협회 위원장님은 얼마나 고우신지 항상 미모를 담당하고 계세요.
그래요. 연세가 지금 사십인데도 저렇게
네. <laughs>
대단하세요.
네.
네.
계속 제 마이크가 문제인가 봐요.
지금 그 음향팀에 있는 마이크가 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지금 예.
네. 지금 제 마이크만 몇 번을, 네, 몇 번을 가져가는지 모르겠어요.
아직 세 개 더 남았어요.
아니, 제가 꽃감을, 저희는 이렇게 저녁까지 하니까 사 먹을 시간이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낮에, 아까 전에, 낮에 있으셨던 분 손 들어보세요. 낮에 있다가 지금까지 있으신 분.
선물 주기로 약속했죠.
어, 제가 선물 드리기로 약속했거든요.
네.
갑자기 손이 많아졌어요. 갑자기. 어, 안 들던 손이 갑자기 많아졌어요.
네.
네네.
자, 선물은 이따 우리 향기 씨가 씨디 한 장씩 드릴 거예요.
네, 씨디 한 장씩 선물로 드릴 거예요.
네. 자, 여러분.
어디로, 어디로 오시면 되냐면, 이쪽 출구로 오시면 제가 한 장씩 나눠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마지막 참가자입니다. 박수 주세요!
네.